낮아지는 순간들도 주셨고 여러 가지로 모욕과 모함과 질시와 시기도 당해봤고 배신도 당해봤고 재정으로 따지면 뭐 한 오륙십억 정도가 모자라 봤고 하여간 저한테 들어오는 모든 돈은 지금도 계속 다 나가죠.
아,
예, 지금도 어떻게 보면 제 것 없는 삶을 사는 것 같아요.
아,
그러니까 저는 저 나름대로 엄청난 재정의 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미국에서 계속해서 사람들을 만나고 위로하고 회복시키는 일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.
예,
그러니까 이게 믿음의 오지랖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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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<laughs>
<laughs> 채워야 될 재정은 잔뜩 있는데 하나님은 너 그 일 하지 말고 내가 시키는 일 할래?
예, 예,
그러시는 거죠.
어,
그래서 제가, 저는 하나님이 시키시는 일 할게요 하고 열심히 위로하고 세우고 또 작은 교회 찾아가서 섬기고 그런 일을 하면서 재정에 대한 기대를 다 없애버리고 그렇게 지나는데 그 와중에 하나님께서 제가 생각지도 않은 방법으로 또 저희 필요들을 계속 채워가시는 거예요.
예, 예, 음, 음, 어,
그래서 아, 그렇구나. 나는 하나님 일하고 하나님은 내 일을 하시는 거구나. 아예 내가 내 일을 안 하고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위치에서 기쁨으로 살아보니까 그렇게 또 사라지더라고요.
예, 예.
그러고 나니까 제가 굉장히 부유한 사람이더라고요.
댓글로 당신의 기도를 나눠주세요. 롬팔이팔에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